좀만 더, 좀만 더 가까이 모일게요. 좀만 더.
오늘 왜 지각하셨죠?
저 늦게 와도 되는 건 줄 알았습니다.
아, 혹시 술 드셨나요?
아,
씨, 다 기억하시죠?
아.
일단 종철이 형은 늦었으니까 십사 킬로미터 뛰는 거.
아, 아니야. 십사 킬로미터 어떻게 뛰어.
아, 맞죠. 십사 킬로미터 뛰어야죠. 하프도 뛰는데. 아, 일단 거리 혹시 기억 안 나시는 분은 저한테 오시면 되고요. 어, 이제 어디서부터 하나. 도빈이 형, 형부터 간단히 자기소개로.
안녕하세요, 박종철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바로 몸 풀겠습니다. 조금만 더 벌려주시고요. 뛰러 가시죠.
그래요?
아, 이 킬로미터는 다음에 뛸까 생각 중입니다.
아, 이렇게 오늘 뛰세요, 웬만하면.
네.
예.
아, 아.
몇 킬로면?
처음에는 그 늘 같이 뛰었듯이 두 바퀴만 같이 뛰고 그 이후에는 각자 페이스로 뛰겠습니다.
아마 나랑 동갑일걸?
네. 제두 씨 오늘 몇 킬로? 십이요. 아, 오늘 여기까지만 쉬겠습니다.
여기까지만 뛸게요.
예, 여기까지만.
딱 십사 킬로미터 아니야.
여기까지만.
이 위로 안 뛸게요.
예.
뛰겠습니다.
오늘 늦으신 거 한번 말씀해 주세요. 입장 표명해 주세요, 빨리.
아, 저 오늘 할부 이 킬로미터를 추가로 더 뛰기 위해서 오늘 네, 도합 이십 킬로미터.
예. 아, 그럼 오늘 도합 이십 킬로미터를. 아, 하네?
오늘은 하프를, 네, 하프를 논스톱입니다.
아, 논스톱으로. 아, 그럼, 네. <laughs> 다 뛰셨어요?
네, 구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
아유, 더 뛰고 오세요. 한 육 킬로미터만.
아, 집에 못 갈 것 같아요, 그러면.
예.
<laughs> 다리가 풀려서.
아, 집에는 네 발로.
아, 네 발로. 코봉으로 가면 안 됩니까?
이거 새로운 거네요?
동화를 눌러주세요.
건서가 이런 거. 건서가 이런 거 배워. 아유.
제가 안 샀지만은 드세요. 맛있게요. 형 잘 마실게요.